그렇게 안전한 물이라면 후쿠시마 지역 농업용수로 그냥 흘려보내면 되는 일 아닐까요? 원자력의 평화적 이용을 위한 연구와 국제 비확산 검사를 위해 설립된 국제기구인 IAEA. 그런 만큼 환경과 건강에 대한 관심은 상대적으로 미약한 기구이지요. 핵무기 개발에 강경하지만 원자력의 평화적 이용에 대해서 호의적인 스탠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원자력은 기후변화의 대안이라며 홍보하고 있는 걸 보면 그 입장이 명확합니다. 원자력 발전소 운영을 지지하고 홍보하는 역할을 자처하고 있는 거잖아요. 원자력 발전소 확대가 IAEA의 당연한 목표지요. IAEA는 보고서에서 이런 내용도 담고 있습니다. 체르노빌 사고로 인한 암 사망자 숫자가 수천 명 수준에 불과하다. 이게 말이 됩니까? 몇 명 안 된다는 뜻이지요. 숫자에 관한 한 체르노빌 사고로 인한 암 사망자 숫자가 IAEA의 평가보다는 최소 7.5배, 그리고 최대 15배에 달한다는 유럽 녹색당 등의 보고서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친원자력 정책을 표방하고 있는 IAEA는 세계 탈핵 단체들의 공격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벌써 오래전부터 IAEA는 일본의 오염수 방류에 호의를 보여왔습니다. 전통적으로 수산물 소비가 많은 일본은 후쿠시마 사고 이후 수산물 소비가 40% 정도 줄었다고 합니다. 도쿄전력은 4조 5천억 원에 달하는 배상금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 국민들의 우려가 정말 큽니다. 향후 일본의 원자력 발전 이용 방향에 대해서도 당분간은 이용하지만 점차적으로 폐쇄해야 한다는 답변이 52.8%로 가장 많아요. 그런데 신뢰할 만한 국제기구라며 IAEA에 맡기자고 반복적으로 외치는 정치인들은 무엇을 바라는 겁니까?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1리터를 마실 수 있다는 발언으로 논란을 일으킨 웨이드 앨리슨 옥스퍼드대 명예교수가 이번에는 10배 정도 물을 더 마실 수 있다면서 오염수의 안전성을 거듭 옹호했지요. 국민의힘 성일종 의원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를 둘러싼 각종 우려를 괴담으로 규정하면서 정치가 과학을 이길 수 없다고 말을 하던데요. IAEA를 두둔하는 사람은 과학이고 국민 건강 걱정하는 사람은 정치꾼이라고 규정하는 태도를 보였어요. 아주 깨끗한 물인데 왜 바다에 버리는가 문제를 제기하니까 아무리 깨끗해도 화장실 수도에서 받은 물로 찌개를 끓일 수는 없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반박을 했어요.
그렇게 안전한 물이라면 후쿠시마 지역 농업용수로 그냥 흘려보내면 되는 일 아닐까요? 오염수의 양이 140만 톤이라고 하더라고요. 석촌호수의 담수량이 636만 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석촌호수가 담고 있는 물의 4분의 1 수준에 불과한 양이잖아요. 얼마 되지도 않은 거예요. 안전하다고 거품 무는 사람들에게 생수로 마시라고 그냥 선물로 보내면 좋겠다는 생각이, 우려가 있으면 우려를 표명하고 또 규명해야 될 게 있으면 규명을 요구하고, 그것이 국민을 위한 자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염수가 아니라 처리수라느니, 시료 채취가 필요 없다느니, 그리고 식수로 먹어도 괜찮다느니, 뭐 사람 불러다가 아까운 돈 들여서 헛소리 잔치하는 것은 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